불심으로 대동단결. 97년 대선에 최초로 나타난 인물이 허경영이에요. 아, 진짜 슬프다. 이런 얘기가 없는 게 좋은 건데. 97년 15대 대선, 이때 또 재밌습니다. 1인자, 2인자, 3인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회창, 이인제 아무 반응이 없네. 저희 때는 막 이런 얘기하면 아, 막 이랬거든요. 몰라요? 혹시 이회창 아세요, 작가님?
그 정양수가 이회창 성대모사 한 걸 이인제 후보 같은 경우는 하도 약간 밈처럼 많이 만들어져가지고.
아, 피닉제 뭐 이런 거? 알겠어요. 오늘 그 오해를 확실하게 불식시켜 드릴게요. 예. 일단은 이 시기 때 이회창이라는 인물이 부상을 해요. 이게 왜 중요한 문제가 되냐면 어디까지 우리나라 정치사는 군인들을 제외하곤 김영삼과 김대중이었고 김영삼과 김대중의 견줄 정치인은 없었어요. 물론 김종필도 있었는데 누구도 김종필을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냥 의뢰 나오시는 분이에요. 지역 맹주 정도? 근데 실제로는 김영삼, 김대중이 완전 강고한 체제인데 그중에 한 명이 대통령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김영삼은 없는 거예요. 김대중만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제 김영삼을 찍었던 사람들, 과거에 박정희, 전두환 정권 시절에 보수적인 정치심을 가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김영삼과 같은 중도적인 민주주의 진영, 중도 우파적인 성격들, 이걸 지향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이거 누굴 찍어야 되지? 약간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김대중 후보는 여전히 있어요. 근데 하나만으로는 선거가 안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변수가 생겨요. 뭐가 생기냐? 김영삼 대통령이 93년에 취임을 하면서 위대한 개혁의 시대, 이거 좀 넣어줘요. 확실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번에도 잘 넣으셨어요. 그런 개혁의 시대를 표방하면서 감사원장으로 이회창을 탁 임명을 해요. 근데 이때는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사실 원래 감사원이라는 기구는 원래 그냥 정치적 거수기 역할을 하던 기관이었어요. 근데 개혁의 시대고 말 그대로 이제부터는 국가의 모든 행정행위를 감사원에서 제대로 감사하겠다. 누굴 뽑냐? 이회창. 이회창 누구지? 일반인들 몰랐어요. 봤더니 세상에 어떻게 이런 <laughs> 옛날에 제가 기억이 나요. 그 선거 포스터가 붙어있는 날 구경을 하는데 막 뭐 어느 대학교 어디 출신 또 막 있는 것도 다 넣잖아요. 뭐 뉴욕 주립대학교 뭐 최고 경영자 과정 수료 뭐 막 하는데 아, 이회창 씨는 소박해요. 자기 이력을 자세하게 쓰지 않아요. 간단하게 써요. 경기고 출신, 서울대 법대, 사시 합격, 최연소 대법관, 그리고 중앙선관위 위원장. 대한민국에서 이런 라인은 존재하지 않아요. 정말 초초초초특급 엘리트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나머지 모든 경력이 다 최초야. 근데 실제로 더 무시무시한 게 뭐냐면 이분이 일단 황해도 출신이에요. 지역 연고가 좀 많이 배제돼 있죠. 왜냐면 막 전라도 경상도 이러면서 지역 감정이 심했잖아요, 그때. 그런 것도 없고 이 정도 살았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유명한 법관 했더니 뭐 인권 유린, 고문 조작 나오는데 없어. 털어봤자 거의 없어.
그리고 소수 의견, 소수 의견이 뭐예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뭔가 그 보수적 품위 있는, 갑자기 선거 홍보이 된 것 같아. 하여튼 그 품위 있는 그 보수적인 틀거리를 갖고 있지만 사회적 약자들을 배려하는 태도. 이 모든 게 너무 괜찮은 거야. 근데 감사원장이 된 다음에도 전격적인 발표, 전격적인 어떤 조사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한테 막 주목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김영삼 대통령 입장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나의 개혁 정치의 하나의 아이콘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회창 씨가 뜰 수 있었던 배경에는 김영삼이 개혁의 시대 때 그를 선택했다는 게 큰 몫을 했어요. 이회창 씨가 인기가 좋으니까 이회창 씨를 국무총리로 올려요.
김영삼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전면 개각에 착수했습니다. 신임 총리에 대쪽 법관 출신 이회창 감사원장을 임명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국무총리는 아무 권한이 없어요. 얼굴 마담이고 대통령이 가기 껄끄러운데 대신 가는 사람 뭐 이런 역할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회창이 김영삼을 들이받는 거야. 이회창 씨가 국무총리가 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앞으로 나는 헌법과 법률이 명시한 국무총리의 권한을 다 사용하겠다. 이렇게 나선 거예요. 오, 김영삼 입장에서 정말 화가 나는 거죠. 그냥 나의 개혁 정치를 위한 좋은 어떤 이런 걸로 이렇게 데려왔는데 이 사람이 자기 권한을 하겠다는 거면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막 건드리기 시작해요. 실제로 김영삼 대통령의 어떤 그런 통치 방식 자체라는 것이 가만히 생각하다가 극도의 어떤 그런 비밀주의, 개인적 결단 이런 걸로 통치하는 스타일인데, 어디로 가는 문서야? 요즘 청와대로 가는 문서야? 잠깐만, 일단 국무총리실 들러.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불쾌해서 김영삼과 이회창이 갈등을 거듭하다가 취임 128일, 한 4개월밖에 안 된 거죠. 4개월 만에 이회창이 결국은 나 못하겠다, 물러나요. 근데 그거를 김영삼이 또 즉시 수리를 해줘버려요. 저 관둘게요. 그래, 가, 가, 가. 이렇게 되면서 단숨에 이회창이라는 존재가 확 부상이 되는 거예요. 정말 사람들이 야, 이 사람이 정말 대통령 후보다. 한국인으로서의 보수적 정체성을 확고히 하면서 뭔가 이 나라를 계속 좋게 이끌어갈 수 있는 차세대 개혁의 리더다라고 하면서 이회창이라는 존재가 드디어 김영삼, 김대중 이래 엄청난 지지율로 도도도도도 막 올라오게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여기까지 일단 재밌죠? 드디어 대항마가 하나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인제 씨가 등장해요. 자, 빨리 지워요. 피닉제 이런 거 지워요. 밈 지워. 다시 옛날로 가자고. 근데 이인제는 어떤 사람이냐? 이인제는 노무현과 더불어서 김영삼이 발탁했던 인물이에요. 그 통일민주당이라는 야당 시절에 발탁했던 인물인데, 이인제는 어떻게 유명한 사람이냐면 1차적으로 이인제는 50청문회, 그리고 광주청문회, 청문회 스타예요. 그러니까 어떤 국회의원들이 와서 막 화만 내. 했다는 거 알았다는 막 증인은 지금 거짓말합니까? 막 이러는데 이인제 씨는 그러지 않았어요. 이인제는 딱 보면서 차분하게 물어보면서 지금 그 말 이렇게 따지면서 그 사람의 말을 끌어내는.
증인은 보고를 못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대낮에 말이죠. 수많은 사람을 집단 발포해가지고 죽였는데 그것이 계엄사령관에게 보고가 안 됐다면 이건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면서 1차적으로 주목을 받아요. 근데 그런 모습이 김영삼 대통령 입장에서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약간 나의 그 옛날 생각. 내가 젊었었을 때 나와 같은 안정적이고 보수적이지만 유능하고 방향 보고 소신 있는 발언하고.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이 그를 놀랍게도 초대 노동부 장관으로 임명을 해요. 당시 굉장히 화제였어요. 이 노동부 장관이라는 게 지금도 과연 노동부가 노동자의 편이냐 갖고 말이 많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더 심할 때예요. 그러니까 거의 노동부는 옛날 과거 군사정권 시절에는 노동자를 탄압하기 위해서 만든 부서라고 할 정도로 노동부가 앞장서서 그런 짓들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인제가 노동부 장관 시절에 정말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무노동 부분임금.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노동하지 않아도 고용된 노동자는 임금을 부분적으로 받을 수 있다. 그 얘기거든요. 회사가 부당한 행위를 할 적에 그 부당행위에 저항하려면 파업을 해야 되잖아요. 파업을 하면 돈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파업 못 하는 거잖아요. 즉 노동 3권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나의 정당한 과정, 법과 절차를 지켜서 노동 3권 행위를 할 때도 부분적으로 임금을 줄 수 있다. 이걸 최초로 발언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고용보험 같은 것들을 이때 최초로 또 도입을 하면서 노동부 장관으로서 노동부라는 것이 왜 존재하는가, 또 노동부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 중요한 업적을 냈었어요. 이때 우리나라 최초로 TV토론이라는 걸 도입해요. 칼라 TV가 본격화가 돼서 집집마다 다 칼라 텔레비전이 있고 그 상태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돌아가면서 발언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신기해서 다 보는 거예요. 보는데 이회창 씨 말을 잘 못해. 그냥 전향이야. 근데 저 구석에 있었던 똥똥하고 다부진한 사람이 말을 너무 잘하는 거야. 급관심이 가는 거죠. 그러면서 갑자기 TV토론 이후에 이 사람의 지지율이 막 올라가요. 신한국당의 대선 예비 주자에 대한 호감도 조사에서 이인제가 25%, 이회창이 24.7%. 세상에. 김영삼한테 대들면서 청렴과 대세의 원칙이었던 이회창이 이인제한테 샥 자리를 뺏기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결국 전당대회를 했는데 지금 잊혀졌지만 그 당시 국무총리였던 뭐 이수성, 막 이홍구 여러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 결국은 다른 사람들 다 날아가고 이회창과 이인제가 했는데 전당대회에선 확실하게 이회창이 이겼어요. 이기고 나니까 김영삼 입장에선 그 원칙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신한국당 대선 후보로 이회창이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30년 전인가요? 그때 김영삼은 본인이 졌지만 이건 우리의 승리다 라고 하면서 라이벌 김대중과 함께 갔잖아요. 근데 이인제가 탈당을 합니다. 경선 불복, 경선의 원칙을 어긴 거예요. 그 나와서 신당을 창당해요.
삼김 정치 구조를 청산하고 깨끗하고 신뢰받는 생산적인 정치의 틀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면을 우리가 많이 봤죠. 대선 때만 되면 제3지대 후보, 아, 막 질린다, 새로운 변화를 바란다 하면서 딱 나와서 이인제가 당도 만들고 활동을 해요. 그리고 이때가 외환위기가 일어나면서 김영삼 대통령의 지지율이 확 떨어질 때예요. 막 그러면서 거꾸로 이 조선일보 등을 통해서 박정희 대통령의 신드롬이 막 올라올 때예요. 그래서 그 <laughs> 이인제 씨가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하면 약간 이렇게 그 긴 넓은 셔츠 입고 수건 목에 걸고 막걸리 그 새마을운동의 모습이잖아요. 그런 코스프레 많이 했어요. 대선 광고 같은 거 보더라도 괜히 그러면서 막 땀 흘리고 닦고 막 그러면서 사실상 이인제가 끝까지 독자 행보를 이어가면서 계속 이제 그 바람몰이를 했죠. 근데 이게 정말 역사의 경랑이야. 왜냐면 결국은 이회창 씨하고 이인제 씨하고 갈라진 거잖아요. 갈라졌는데 이때 김대중은 야권 후보잖아요. 근데 그 전에 여기서 살짝 중요하진 않을지 모르겠지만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적에 조력을 했었던 사람 중에 김종필이 있었어요. 근데 김종필이 싫었거든, 김영삼은. 어차피 저거 유신의 잔재해서 엄청 박대를 해서 쫓아냈어요. 그러면 사라질 줄 알았는데 김종필이 또 만만한 사람이 아니야. 1인자는 안 되지만 3인자는 확실해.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유명한 자유민주연합, 자민련을 만들면서 충청도 지역정당으로서 성과를 내요. 그리고 전라도를 기반으로 두고 있는 김대중과 조인을 해요. 그게 그 유명한 DJP 연합이에요. 지역주의여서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충청도와 전라도가 연합이 되고, 또 김대중 대통령이 워낙 달변이고 논리적이고 비전과 대안을 제시하는데 능숙하기 때문에 젊은 층들, 조금 이렇게 좀 진보적인 사람들, 도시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거 찍게 되면서 결국은 선거 결과가
오늘 밤 자정이면 각 당의 후보들은 22일 동안의 선거전을 모두 마치고 이제 국민의 선택을 기다리게 됩니다. IMF 한파 속에서도 뜨겁기만 했던 22일 동안의 선거 대장정.
이거 아주 진짜 박빙이었거든요. 1.6% 차이. 김대중은 1032만여 표, 이회창 993만여 표, 이인제가 492만 표. 이인제와 이회창의 분열, 이인제 끝까지 경선 레이스, 이 500만 표가 날아가지 않았으면 사실상 김대중의 시대는 도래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드라마 같은 사건이 되는 거죠.
제15대 대통령 선거에 있어 김대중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됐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이회창 씨나 이인제 씨는 은퇴하나? 아, 그럴 리 없죠. 한 번 더. 그리고 이인제 씨는 김대중 쪽으로 가요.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서로가 다음 대선에 붙을 것이다. 이회창 대 이인제다. 누가 봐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또 무슨 아이디어가 나온 줄 알아요? 국민경선제라는 아이디어가 나와요. 그리고 그 국민경선제에서 광주 지역에서 노무현 후보가 거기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이인제 후보를 밀어내요.
이인제 후보는 뜻밖의 결과에 충격을 받은 듯 기자들의 질문에 손을 내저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또 노무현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걸 이제 또 돌아보게 되면 뭐가 있냐면 참 정치란 거 알 수 없다. 알 수 없고 TV토론이나 국민경선제 같은 당시로선 뭔가 이 정치를 촉진시켜 볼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또 굉장히 이야기를 만들어 갔다는 측면도 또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조금 더 선명하게 각 당의 어떤 가치나 비전 같은 게 또 드러나기도 하고 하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 대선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누가 될지 전혀 모르고 나도 몰라. 나도 모르지만 적어도 이 경선 레이스가 대안으로 향하는 길, 나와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업적을 인정하고 그 위에서 계속 선순환적인 무언가를 쌓아가는, 그리고 우리가 투표를 할 때도 어떤 가치와 뜻을 갖고 다음 대통령을 기대하는가, 이런 것들을 좀 마음을 모아보면 보다 생산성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